교회에서 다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이런 외침이 산전수전을 다 겪은 성경책. 어떻게 오랫동안 성경은 없어지지 않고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을까요? 닭이 먼저이냐, 달걀이 먼저이냐, 아니면 교회가 먼저이냐, 성경이 먼저이냐. 성경은 교회에서 전해지는 설교와 모든 가르침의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교회의 가르침이 옳은지 틀린지 구분하는 중요한 증거는 바로 성경이에요. 신구약 육십육 권은 교회의 절대적인 기준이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크게 초대, 그리고 중세, 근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초대교회는 사도시, 사도 이후의 시대이고요. 이때는 성경이 중요한 역할을 한 시기였어요. 사도들에 의하여서 기독교가 이제 전 세계로 전파되기 시작하면서 많은 이단들과 거짓 가르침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단들과 거짓 가르침들을 잘 분별하기 위하여서 성경이 아주 중요한 기준으로 사용이 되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중세 시대가 되면서 점차 이 이단의 세력이 커져가게 되었어요. 대표적으로는 이슬람이라는 종교가 있었죠. 그래서 이 교회에는, 중세 교회에는 강력한 지도력이 필요하게 되었답니다. 지금의 목사와 같은, 그 당시에는 이제 주교들이라고 불렸는데, 이들이 교회의 진리를 지키는 수호자 역할을 감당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의 뒤를 잇는 자들처럼 사도들의 계승자라고 여겨졌어요. 주교들이. 그러면서 주교들의 말이 성경보다 더 우위에 서게 되면서 더 성경보다 강력한 말씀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중세시대에는 이 성경의 권위가 점차, 점차, 점차 하락하게 되면서 음, 성경이 희미해지게 되었어요. 성경의 권위가 떨어지면서 중세의 이 교황들과 성직자들이 극심한 타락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자 이제 다시 교회에서 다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이런 외침이 어, 외쳐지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이렇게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이 외침으로 종교개혁이 시작된 것이에요. 종교개혁자들은 교회의 전통보다 성경이 더 권위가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오직 성경만을 외쳤어요. 그리고 성경을 가장 높은 권위에 두었던 것이죠. 교회보다 성경이 우위에 있고 성경을 가장 높은 권위에 두면서 이 종교개혁자들로부터 바로 개신교가 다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오랫동안 우리 곁에 보존될 수 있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